이혼숙려캠프 재혼 부부의 충격적인 진실. 거짓말 탐지기로 드러난 숨겨진 감정. 지금 밝혀진 충격적인 사실. 방송을 통해 공개된 재혼 부부의 갈등이 수면 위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전할 이야기는 단순한 부부의 갈등을 넘어 숨겨져 있던 감정의 진실을 드러내는 이야기입니다. 그 속에 숨어있는 비밀은 마치 꽉 막힌 실타래처럼 풀리지 않고 있습니다. 그럼 이 충격적인 진실이 무엇이었을까요? 목격자는 전했습니다. 제이티비씨 예능 프로그램 이혼숙려 캠프에서 드러난 한 재혼 부부의 갈등은 단순히 한 번의 싸움으로 끝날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갈등의 중심에는 거짓말 탐지기가 놓였고 그 도구가 밝혀낸 진실은 너무나도 충격적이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우리가 마주하는 수많은 갈등이 정말 다 그 표면적인 이유만으로 해결될 수 있을까요? 이번 방송에서 아내가 내뱉은 단 한마디가 그 모든 갈등의 본질을 밝혀냈습니다. 당신은 진심으로 남편과 아들을 남자라고 생각하냐? 라는 간단한 질문에 아내는 단호하게 아니요라고 대답합니다. 그런데 바로 그 순간 거짓말 탐지기가 신호를 보냅니다. 그 대답은 거짓이었습니다. 그 충격적인 사실을 접한 사람들의 표정은 어땠을까요? 이 장면을 목격한 서장훈은 말을 이어갔습니다. 혈압이 순간적으로 올라갔고 땀이 났다며 아내가 고백한 말이 얼마나 고민의 결과였는지를 드러냈습니다. 그렇다면 아내가 그토록 오랜 시간 동안 남편에게 느꼈던 감정은 무엇이었을까요? 점점 밝혀지는 숨겨진 감정들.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내의 대답 뒤에 숨어있던 진짜 감정들이 서서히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한마디 한마디가 전하는 무게는 실로 엄청났습니다. 서운함이라고 말한 그녀의 표현 속에는 그동안 감추고 살아온 분노와 그리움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렇게 마음속에 쌓여왔던 서운함이 드디어 터져나왔습니다. 남편과 아들들을 진심으로 남자라고 생각할 수 없다는 말은 그녀가 얼마나 오랫동안 참고 견뎠는지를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마음속에서 그동안 억눌렸던 감정들이 폭발하며 이혼이라는 단어가 서서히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동안의 시간은 단순한 시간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이혼을 결심할 만큼 마음이 얼어붙었고 이제 더 이상 남편을 용서할 수 없다고 느낀 것입니다. 그런 그녀에게 남편은 자신도 몰랐던 속마음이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충격적인 질문, 그리고 진실. 그리고 그 뒤를 이은 남편의 검사 결과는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당신은 아들들과 아내 중 하나만 택해야 한다면 아들을 택할 거냐? 라는 질문에 남편은 단호하게 아니요 라고 대답했지만 거짓말 탐지기의 결과는 그의 대답이 거짓임을 보여줬습니다. 그 순간 아내는 더욱 깊은 상처를 받게 되었고 그녀의 말 속에는 절망과 고독이 담겨 있었습니다. 평소에 아들들만 챙기니까 나는 아들들만 봐야 하는 부모인가?
라는 말은 한 사람의 마음을 단번에 무너뜨릴 만큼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모든 갈등은 단순히 부부 사이의 싸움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속에는 사랑의 방식, 서로를 이해하려는 노력, 그리고 쌓여온 서운함이 모두 얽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감정의 실타래가 풀리기 시작하면서 사람들은 질문을 던지게 되었습니다. 이 갈등을 풀 수 있을까? 두 사람의 감정은 어디로 가게 될까? 결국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 이번 갈등은 단순한 갈등을 넘어 서로를 향한 이해 부족과 사랑의 결핍을 여실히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제 그들의 감정 속에 숨겨진 진실들이 하나씩 밝혀지고 있으며 그들은 더 이상 숨기지 못할 상황에 이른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이 상황에서 어떤 결정을 내리겠습니까? 이혼을 선택할 것인가? 아니면 남아 서로의 상처를 치유할 방법을 찾아볼 것인가? 그 길이 쉽지 않다는 것은 분명하지만 그들이 어떤 선택을 하든 그 후에는 더 이상 예전과 같은 관계는 있을 수 없을 것입니다. 결국 이 이야기는 단순한 갈등을 넘어 인간의 감정과 그 갈등의 깊이를 이해하는 중요한 교훈을 남깁니다. 이혼 숙려 캠프의 이번 회차는 부부 갈등의 진짜 본질을 드러내며 많은 사람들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